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, 엄청 적은 서버에서 한번 탐방을 해볼 겁니다. 물론 적은 서버도 있긴 한데 두 명인 것도 있고 한 명이 있기도 해요. 그래서 이 두 명 서버랑 같이 murder를 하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. 이 서버 중에 아무나 찾아서 하도록 할게요. 단가이네. 근데 둘 중에 한 명이 murder의 운빨이야. 이게 잘 뽑아야 돼. 일단 잘 뽑아야 됩니다. 누가 murder인지. 어, 잠깐만. <laughs> 쟤다, 쟤다, 쟤다. <laughs> 쏴야지. 그럼 이런 식으로 됩니다. 운빨이죠? 이것도 잘 골라야 돼. 쟤 같은데. 이 둘 중 한 명. 잠깐만. 얘네? <laughs> 레벨 낮으면 빡치겠다. 아, 잠깐, 시민이다. 야, 그러면 나 어떻게 하냐? 그럼 여기서 조심해야 됩니다. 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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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설마. 아, 근데 그 문제는 팀이 아까 모르겠네. 나마 다구리 치는 것 같고. 오다, 오다, 잠깐만. <gasps> 잠깐만. 이 친구 칼 던질 줄 아네? 폰이어서 뭔가? <laughs> 잠깐만. 야, 작은 서버 가면 티미도 있네. <laughs> 아니, 작은 서버에 티미까지? <gasps> 뭐야, 뭐야, 아. 티, 티미가 아니구나. 육십이 퍼센트 살인자. 안녕. 야, 바로 쏠 것 같다. 모르겠다. 응? 잠수? 뭐야, 얘 가만히 있냐, 갑자기? <laughs> 칼 들으면 어떻게 될까? 나 칼을 들어볼까? 이렇게. 그럼 얘가 총을 든다?
총 좀 들어. 그렇지. 그럼 이렇게 하는 거야. 잘 가고. <laughs> 아, 너무 재밌네. 이 친구. 아, 잠깐만. 얘 백 퍼센트다? 맞네. <laughs> 야, 이러면 쉽게 끝나네. <laughs> 야, 이러면 쉽게 끝나면 재미가 있나 모르겠네. 사십 분 무고한. 어? 어? 잠깐만. 머리 밟고. 그렇지. 이런 식으로 어그로. 자, 그럼 저 녀석이 쫓아올 겁니다. 모바일인가 보네요. 저 칼에 더, 들고 있, 칼에 들고 있으면 무조건 모바일인데. 아! 아이, 재미가 없다. 그래서 여기까지 할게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